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건강을 책임질 특별한 루틴, 유자 생강차를 활용한 체온 면역 루틴을 소개해드릴게요. 차가운 날씨, 감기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체온 면역이 중요합니다. 체온이 일 도 내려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하죠. 유자와 생강차는 이 체온 면역을 지키는 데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먼저 유자차의 효능입니다. 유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돕고 감기 예방에 탁월하죠. 유자 특유의 상큼함은 기분 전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 혈액순환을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땀을 내어 체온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죠. 이제 유자 생강차를 활용한 체온 면역 루틴을 알아볼까요? 아침 기상 후 따뜻한 유자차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점심 식사 후 생강차를 마셔 몸을 데우세요. 잠들기 전 다시 유자차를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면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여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유자 생강차와 함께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